안녕하세요, 미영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들이랑 함께 고민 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상담 삼 탄입니다. 오늘은 살짝 매운맛으로 고민 상담을 추리고 추려서 제가 가져왔어요. 그러면은 제 친구들과 함께 고민 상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첫 번째 고민입니다.
만나는 남자마다 양다리예요. 진짜 착하다고 소문난 사람 만났는데 이 사람도 알고 보니 썸녀가 있었다든지 남자라는 성별 자체를 못 믿는 지경까지 왔어요.
아, 나 이거 너무, <laughs> 너무 불쌍해.
어떡해? 이건 그니까 남, 만나는 남자마다 양다리래.
아, 너무 불쌍해.
이럴 수가 있나?
그니까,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나도 만나는 남자마다 개쓰레기인 <laughs> 경험이 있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럼 남현이 오신 거네, 이분.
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알, 자기가 그런 남자한테 끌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너처럼?
그니까 나쁜 남자 약간.
니처럼?
나쁜 남자 컬렉터. 살짝 그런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문, 자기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자기의 문제가
맞아.
근데 너가 보낸 거 아니야?
아닌데. <laughs> 자기의 문제가 아닌데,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약간 조금 이, 이런 사람한테 끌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공통점이 있다든지 성별 자체를 못 믿는 지경까지 왔다.
음. 근데 이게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완전 불안형 <laughs> 인간이 됐는데 <laughs> 이렇게 됐는데, 근데 이거를 자기가 경험을 해, 해야 돼. 좀 착한 남자를 다시.
맞아.
그러니까 겪어야 돼.
이거는 근데 계속 만나는 수밖에 없긴 해.
응.
그러다가 착한 사람이 이렇게 딱 만나는 거지.
응. 못 믿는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못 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맞아.
근데 그거를 좀 잘 이겨내서 다른 사람은 안 그럴 거다라는 걸 그냥 뇌리에 박아야 돼. 가스라이팅을 해야 돼, 자기 자신을.
그리고 그런 사람은 걸리, 걸르려고 그래도 노력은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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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좀 쎄하다. 그럼 버려야 돼.
어, 바로 버려야 돼.
<laughs> 살짝 조금 쎄하다. 그럼 바로 버려.
결론.
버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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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자 보는 눈을 키우자.
남잔 많아요.
살짝 그런 끼가 있으면 살짝 버려야 돼요.
끼 있으면 도망치자.
아, 끼 있으면 무조건 도망쳐.
네.
두 번째 고민입니다.
만난 지 일 년 거의 다 됐어요. 근데 전 이제 남자친구가 좋지 않은데 자꾸 매달리는 모습이 안쓰럽고 불쌍해서 계속 만나게 돼요. 이러면 서로한테 안 좋은 거 아는데 저도 어떻게 못하겠어요. 정신 차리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신 차리세요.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아니, 솔직히 안쓰럽다? 안쓰러우면 놔줘야 돼. 어,
사이코 같아.
이, 어, 어, 안쓰럽다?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게끔 놔줘야 돼. 왜 안, 아니, 안 좋아하는데 왜 사귀는데?
그니까.
이게 난, 어, 내가 안 좋아하는 남자애를 안쓰러워서 그냥 계속 받아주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안 좋아한다고?
자기한테 매달리는 모습이.
어, 근데 나는 나는 나 진짜 막 뭔가 나도 그럴 것 같아.
아이씨.
근데 안쓰럽다고 하는데 계속 잡아두는 게 나는 더 이상하다.
어. 아니, 그러니까 안쓰러우면 놔줘야지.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게끔.
근데 걔가 나를 좋아하잖아.
아, 근데 그걸
걔는 날 좋아해.
남자는
그냥 한 마디 딱 끊어내야지.
근데 이, 이
아깝고 자기 아깝게 아깝고 그런 건가?
어, 어.
사연자분은 남자친구한테 마음이 없어. 안 좋아한대.
어.
자기 자신이 아깝고
야, 그럼 솔직히 사귀어야, 아니, 헤어져야지.
근데 조금은 마음이 있으 조금은 마음이 있으니까 계속 만나는 거 아니야?
남자기도 아까운 거지. 아니, 마음이 없대.
그러니까 동정 때문에 만나는 거잖아.
아니야. 이게 연민의
마음이 없대.
어.
감정이잖아.
그 마음이 없다는 건 살짝 거짓말 아닐까요?
그러니까 정, 마음이 아니라 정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아,
정 때문이라도 사귀는 건데, 근데 이건 진짜 놔줘야 된다 생각해.
근데 좋지 않은 데는 정도 없다고 보는데 나는?
아.
그냥 이 매달리는 게 너무 그냥 안쓰럽고 그러니까 계속 만나는 거지.
근데 솔직히 그 남자가 남자가 안쓰럽다 생각하면은 놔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건 진짜 서로한테 너무 안 좋다.
어, 아 이건 진짜 너무 득이 되는 관계가 아니고 너무 실이
그
맞아.
되는 관계야.
안 좋아하는데도 계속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거고 남자친구분도 다른 여자 만나게 이렇게 놔줘야 새로운 사람 만날 수 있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아직 자기를 좋아한다고 해도 이제 헤어지다 보고 마음 정리를 하다 보면은 이제 괜찮아질 텐데 그 남자분도 계속 이렇게 잡고 있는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맞아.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진짜 이건 아니에요.
놔주세요. 이건 진짜 아니에요.
응, 나빴어.
나빴어. 놔줘야 돼.
결론, 나빴다. <laughs> 놔줘라.
놔주세요.
세 번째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년 만난 전남친이 있는데요. 헤어진 지 한 달 다 되어 가는데 헤어지고 나서도 메모로 저 저격 엄청 하고 <laughs> 저랑 헤어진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다른 여자가 생기고 현재는 걔네 둘이 썸붕이 나긴 했는데 너무 화가 나요. 어떻게 걔가 후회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 근데 너무 화난자인데?
약간 그 혹시 중학 중학생이신가? <laughs> 남성분이 중학생이신가 봐.
아니, 야, 저격을 왜 해?
중이병 아니야? 와, 저격증 뭔데?
그러니까 저 스토리 저격 그런 거.
메모 저격이래.
메모 저격. 야 땡땡땡 너 진짜 정신 차려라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근데 헤어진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다른 여자가 생긴 거야.
야 근데 왜 지가 저격을 해? 난 진짜 궁금한 게 어, 지가 뭔데?
그니까 그 무슨 저격인지 몰라. 그러니까 이별의 저격일 수도 있고 안 좋은 저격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를 찾다는 그걸 저격하는 거야. 야 너 나 왜 찾냐 땡땡땡 이지랄 하는 거야?
약간 복수심으로 일주일 뒤에 여자가 생긴 거 아니야? 만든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그 남자가 후회하게 만드는 방법? 그냥 잘 지내는 걸 보여줘야 돼.
어, 근데 나는 굳이 왜 후회하게 만드냐 그거야.
어, 어, 어.
왜?
아니 그 사람은 그 당신의 그 삶에서 정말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쓸모 없어요.
어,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고 버려도 되는 존재, 잊혀져도 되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솔직히 나였으면은 버렸어. 그냥 바로.
그냥 인생에서 사라지기?
어.
후회?
인생에서 없애기.
왜, 왜 후회하게 만들지?
어.
뭐가 좋다고.
그냥 자기 잘난 거 그런 거 올리고 그러면은 그 남자애는 약간 좀 나 몇 년 뒤에 후회할 거야.
맞아.
어, 내가 왜 이랬지?
깨닫게 돼.
<laughs> 약간 이렇게.
아, 내가 이런 애를? 그러니까 잘 사는 걸 최대한 보여주세요.
어, 응. 네, 예뻐지세요.
예뻐지세요.
그러면 됩니다.
네 번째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남자친구는 운동하는 사람이라 용돈 받아 쓰고 있고 저는 알바랑 용돈으로 생활 중이에요. 제가 원래 호구끼가 넘쳐서 백오십 일 때까지 거의 제가 백 중 팔십 정도의 데이트 비용을 냈는데요. 운동하는 애라서 초밥을 먹으면 기본 사십 피스는 먹는 친구라 먹는 거 입는 거 아껴가며 남자친구를 만났어요. 계산대 앞에서 남친의 지갑 찾는 그 시간이 뻘쭘해 상여자 마냥 그냥 쓱싹 꺼내서 내버려서 이제는 당연하게 계산대에 가기도 전에 제가 카드를 꺼냅니다. 잠깐만요. <laughs> 삼백 일인 지금은 얘가 뭐 하느라 돈이 더 없어져서 구십? 아니 구십오를 제가 냅니다. 지갑이 불편해서 안 갖고 다닌다고 처음부터 그랬긴 한데 걔, 걔 이체하려고 계좌를 찾는 모습도 보이기는 하는데 같이 찾아주는 게 더 웃겨서 그냥 제가 내요. 이거 호구 잡힌 걸까요?
네, 너무 야 이거 그러니까 지갑이 불편한 지갑을 안 들고 다닌다? 이거는 진짜 개핑계야.
그니까 핸드폰도 그냥 불편하면 다 가져다닐 수 있지.
어, 야 그냥 살지를 마. 그런 것까지 불편하면은 아, 왜 살아 진짜. 나 너무 열받아 진짜로.
야, 어떻게 여자친구를 다 내게 해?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난 남자 여자 따져서 사랑하는 사람이 다 내게 해? 난 절대 아닌데?
아니, 자기가 최대한 희생하려고 하지.
어, 그니까 아니 나는 너무 사랑하면은 반반 반반 결제도 되고 난 내가 더 많이 낼 수 있어.
어, 나도.
많이 낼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지가 안 내고 싶은 거잖아.
나 그 초밥이 레전드다.
아니, 구십오를 낼 동안 뭐 한 거야?
응. 아니 그리고 심지어 지가 다 처먹는데
사십 피스는 뭐?
초밥 장사를 하세요 그냥.
야, 근데
와, 진짜.
얼마나 얼마나 하는 거야?
초밥, 초밥 사십 피스가 어느 정도지? 그, 나 초밥 집 가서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 두 개를 두 개가 나오는 그 한 접시를 네 접, 아 사십 접시 먹는다는 거 아니야?
아니면 그 열 개씩 나오는 거를 네 번, 네 번 먹는 걸 비싸지.
네 개? 야, 그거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초밥이라는 거 자체가 비싸잖아.
근데 그걸 왜, 근데 그걸 왜 내시는 거예요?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니 나였으면은 걔가 낼 때까지 기다렸어.
응, 나도.
왜냐면 걔가 더 많이 먹은 거 맞고 난 솔직히 밥값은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이 내야 된다 생각해.
맞아.
맞아.
양심이 없는 거지.
심지어 운동하는 애라며 더 먹잖아.
어.
그냥 초밥 가게도 넣겠지, 처먹겠지, 결국엔.
이렇게 먹겠지. 한 내 생각에 사십 피스 한 십 분 만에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진짜. 아니면은 그거를 찍으라고 해. 먹방 유튜버.
그니까.
그럼 돈도 벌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laughs> 일석이조잖아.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알바, 용돈 그거를 자기한테 안 쓰고 다 그 남자친구한테 쓴다는 거야.
그래.
희생을 하면서까지.
야 진짜 나였으면은 그니까 나는 약간 그런 낌새가 보여. 지가 돈 안 내려는 낌새가 보여. 나는 정 떨어져서 당연히 헤어져.
헤어져, 난. 나도 헤어질 거야.
어 이건 남자 여자를 떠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니까?
그니까 구십오 퍼센트?
빨리 헤어져야 돼.
백 퍼센트까지도 이 새끼는 안 낼 새끼야.
안 내. 야 계좌이체 그거 그냥 찾는 척이야. 돈 안 냈을 거야.
그냥 핸드폰 열면 바로 나오는 게 계좌인데 무슨 호구 잡힌 거예요.
응. 야.
핑계입니다, 핑계.
응.
호구 잡힌 거고 헤어지세요.
빨리 헤어져야 돼요.
아 진짜 이거는 진, 지금도 이미 늦었어.
돈 더 쓰기 전에.
이미 삼백 일까지 사귄 거면 늦었고 지금이라도 빨리 헤어지세요.
늦었어. 지금이라도.
다섯 번째 고민입니다.
미영님, 제가 작년에 만난 야구부가 있는데 걔가 야구 때문에 헤어지자 해서 알겠다 하고 성인 되면 먼저 저 보러 온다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못 잊고 기다린 지 삼백육십삼 일째입니다. 제발 쓴소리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거 미영이 아니, 미영님 썰 아니죠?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미영님 썰 아니죠?
야, 맞는 맞는.
자작 아니죠? 자작.
와, 이 주, 주작
<laughs> 나 아니야.
자작 아니죠?
주작 유튜버.
나 아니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운동부들이나 뭐 다른 사람들 그걸 무기로 삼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기가 뭐 하는 거를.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헤어지고 싶으면은 그냥 정정당당하게 헤어지자라고 하면 되지.
맞아. 맞아.
그니까 미영아.
거기에 왜
미영아, 그니까.
아니 거기에 왜 그렇게 자기가 기다려달라느니 뭐 그런 말을 왜 섞으면서 사, 그 사람을 마음을 왜 갖고 노는 거야?
맞아.
나 솔직히 핑계라고
마음이
어,
생각해.
가짜야?
핑계야. 무조건 핑계야.
핑계야.
어, 기다려달라 했대.
성인 되면 오겠대잖아.
근데 그 사람 무조건 지금 한 번이라도 썸 탄 사람 있을걸요? 뭐 연애한 사람.
이상.
어, 백
분명 있어.
진짜 두 번 이상, 두 번 이상.
퍼센트 있어.
없을 수가 없지.
없을 수가 없어. 제가 제가 다 당해봤어요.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거 디데이 지우세요.
당해보고. 어, 디데이 지워. 삼백육십삼 일 그거 지워요.
하지 말라. 그거 말하면 안 된다고. <laughs> 말하지 마.
그러니까 야구부를 만나고 있는 입장으로서 이건 진짜 핑계라고 생각해.
어.
진짜. 그리고 기다리지 마세요. 다른 남자 만나.
어.
좋은 남자 많아.
어. 좋은 남자 많아. 운동부 그만 만나.
그만 만나.
그만 만나.
안 돼. 진짜.
그만 만나.
그만 만나지.
여섯 번째 고민입니다.
일 년 만났는데 헤어지고 두 달도 안 돼서 새로운 사람이 생겼더라고요. 연애 공백기는 얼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일 년에 만났으면은 육 개월은 기다려야 된다 생각해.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아무 남자도 만나면 안 된다 생각해. 진짜? 어. 왜? 안 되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해.
삶아 다를 것 같아.
아니 왜?
근데 삼 개월도 충분한데?
에? 아, 나 삼 개월은 진짜 절대 안 돼.
난 두 달도 되고 한 달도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그러니까 마음 정리가 안 됐어, 한 달은. 존나 생각나.
그만한 사람인가 보지. 빨리 잊는다는 거는
아니야. 아니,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돼. 나는, 아니, 나는, 난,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까지 안 좋아했다는 거.
저는 그러니까 어떻게 사귀었든 뭐 한 달에 만났든 두 달에 만났든 공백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그거는 진짜 다음 사람한테도 예의가 아니야. 나는 막 지금 막 연락하는 사람이 헤어진 지 두 달밖에 안 됐다 해? 그럼 난 너무 싫던데.
난 최소 두 달이라 생각해.
막 도망치고 싶던데.
근데 막 만난 지 막 엄청 오래됐으면은 좀.
맞아. 그럴수록 더 공백기가 적은 거는 나는 맞다고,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아니? 아니? 안 돼. 난 안 돼. 난 무조건 안 돼.
근데 엄청 불같이 사랑하고 완전 후회 없이 사랑을 하면 공백기도 적어질 수밖에 없어. 되게 미련 깊은 막 서사 깊고 미련 막 있고 그런 연애는 당연히 공백기가 깊겠지만은 넓겠지만은 엄청 후회 없이 사랑을 한 사람일수록 공백기가 적은 거는
아, 근데
근데 그거는 금사빠냐 막 이런 것도 따라 다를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근데 나는 나는 진짜 난 최소 한 여섯 달?
진짜로?
응. 그러니까 다음 사람한테 막 연락이 안 돼. 자기가 헤어진 지 뭐 삼 개월, 사 개월밖에 안 됐대. 그럼 난 좀 약간 정 떨어져.
아, 그래?
어. 그래서 나는 약간 연락을 하자마자 바로 너 헤어진 지 얼, 얼마나 됐냐? 얼마나 정도 됐냐? 이렇게 물어봐.
그걸 물어봐?
어.
나는 절대 안 물어보는데?
나 물어봐.
그걸 왜 물어봐?
물어보고 약간 조금 좀 짧다 싶으면은 싫어.
전에 얘기지, 그거는.
걔가 아무리 좋아도. 난 좀 그래.
나는, 난 애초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냥 전에 얘기를 안 해.
그냥 난 전 연인은 좀 불안하지 않아?
그걸 왜 얘기해? 아니?
난 좀 불안해, 씨발.
전에 연애는 전에 사람이고 이미 끝난 사이고 그리고 이미 끝났는데 내가 뭘 더 어떻게 그 사람이 뭐 일주일 일주일 있다가 막 다른 사람이 생겼어도 내가 뭐 뭘 할 수 있어.
아, 난 불안해서 안 될 것 같아.
그건 사람마다 다르다. 근데 나는 나는 두 달, 최소 두 달 이상. 육 개월?
난 육 개월.
말해.
나 오 개월.
난 사 개월.
자, 일곱 번째 고민입니다.
남친이 자꾸 키스해도 돼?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톤으로 이지랄해서 제가 너무 힘들어요.
야, 이거 밸런스 게임 하자. 그러니까 키스, 그 키스하기 전에 말하고 키스하기. 키스해도 돼?
아니 근데 그, 근데 그 분위기가 있잖아. 근데 분위기가 좋은 분위기, 그러니까 분위기를 탔으면은 물어봐도 돼.
아이씨.
근데 좀, 좀 근데 이상한 분위기에서 근데 갑자기 막
갑자기 싸우다가 키스해도 좋을 것 같은데?
뽀뽀를 똑똑똑 하고 키스해도 돼?
아, 약간 그런 상황일 수 있겠다.
아 근데 그거는 뭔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야, 그럼 좋은데? 착한데
근데 근데 자기야 칭얼거려 톤으로 하는 거 뭔가?
근데 자기야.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자꾸야.
잘생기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네는 뭐가 좋냐고.
뭐가?
그 키스하기 전에 말없이 키스하기 vs 말하고 키스하기.
근데 말하고 하는 게 좀 귀엽지 않냐?
말없이지.
나는 나 솔직히 나 약간 이런 거 패티시 있나 봐.
말없이지.
말하고 하는 게 좋다? 진짜?
나도 말하고 하는 게 좋은데?
어.
나는 박력 있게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아, 나 싫어.
그냥 바로 박는 게 좋아.
아, 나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먼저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응.
네가?
네가?
아, 네가 이끈다?
나는 나는 리드 당하는 게 좋아서 그냥 먼저 먼저 박았으면 좋겠어.
아, 나는 아, 나는 그러니까 약간 얘 걔가 그러니까 각을 재려는 게 보이면 내가 먼저 해.
아, 그건 걔가 설레겠다.
뽀뽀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키스하는 거는 괜찮은데 갑자기 확 들어오는 거면 조금 이빨 안 닦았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그거야. 적막하니 공원의 벤치에 앉아서 이게 서로 얘기하다가 되게 이뻐 보여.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계속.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알지?
그럼 내가 하지.
시선 내려가는 거.
야, 얘네 몰라. <laughs> 얘네는 몰라.
근데 나는 한 번은 좋아. 처음에 할 때 하는 건 좋다 생각해.
약간 가끔씩 이벤트처럼.
아, 이벤트?
어, 키스해도 돼?
그건 좋지.
저 포차에서밖에 안 봤어요.
키스해도 돼? 포차 싸가. 여덟 번째 고민입니다.
군대 기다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 년 정도 만났습니다.
뭔가 그 남자가 진짜 좋았다. 그럼 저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좋았다. 저한테 저- 정말 잘해주고 그리고 잘생겼다. 그럼 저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 울면서 담비야 나 기다려줄 거지? 이러면.
아, 근데 저는 그 울면 기다려줘요.
야, 담비 그런 거 약해. 울고 매달리고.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뭐, 아씨. 아름이는?
나는 군인꿈이 있기 때문에
아, 맞다.
아 맞아. 아 쟤도 좀 심해 저거.
맞아. 쟤도, 쟤도 취향 마이너하지.
아니 제가 그거예요. 그 군인 패티시 있어요.
오지콤. 오지콤에 군인 패티시.
<laughs> 너, 너 기다 너 기다릴 거지?
난 기다려야지.
이게 백 번 기다리지.
나는 기다릴 거야.
미영님은요?
미영이는 안 기다리지.
아니야. 나는 약간 로망이 뭐였냐면 그 선물 보내는 거. 그러니까 막 하나하나 그려가지고 어어.
그건 뭐 진상으로.
아 그래서 막 상병 그 막 후임 아니 선임될 것도 땡땡땡 선임님 화이팅 하고 내 사진을 두 개 넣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개 싫어.
근데 나는 기다릴 거야. 진짜 사랑하면 기다릴 수 있어.
나도 사랑하면 기다려.
그렇지 않을까?
조금 좀 불안해. 내가 만약 다 기다려놨어? 거의 다 기다렸어. 병장이야? 뭐 그, 뭐냐 그거 뭐야. 제대까지 백 일 남았어? 헤어지지.
그런 새끼는 그냥 미친 새끼지.
난 진짜 잘 기다려 해줄 수 있거든. 나 왜냐면 기다리는 거 개 잘해. 나 진짜 그거 도리 텄어. 근데 걔가 안 될 것 같아. 막 나 질린다고 하면 어떡해.
근데 애초에 그 있지 않아? 그 사람이 진국이다.
아, 근데 난 그거 잘 몰라. 왜냐면 난 진국인 줄 알았는데 병,
병신.
아홉 번째 고민입니다.
남자친구랑 싸우면 제 서운함을 표현하는 방식이 헤어짐을 고하는 방식이라 고민이에요. 잘못된 걸 아는데도 대화의 끝은 헤어짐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도와줘요.
아니, 이건 조금 그렇지 않아? 근데 이거는 자기 잘못을 인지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잘못된 습관이다.
어, 아니 난 진짜 너무 싫어.
그러니까 지금 헤어짐을 무기로 잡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내가 서운할 때마다 그걸 터뜨리는 거잖아.
응.
그럼 상대는 그게 우리 사랑이 진짜 쉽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어, 어, 어. 근데 이거, 이거 무조건 상대 지쳐서 한 번 더 헤어지자고 하잖아?
진짜. 어, 끝이야.
무조건 헤어지. 어, 끝이야.
이건 이 진짜.
이거 너무 안 좋은 습관이고 무조건 고쳐야 돼.
맞아.
나 헤어지자는 말 쉽게 하는 사람 진짜 너무 싫어.
그냥 입에도 담기가 어렵지 않아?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니까. 야, 그 어떻게 서운함을 말하는 그 방식이 헤어짐이야?
나는 이해할 수 없어.
아, 싸가리야, 이거는.
제가 상대였으면 너무 속상하고 짜증날 것 같아요.
그냥 백 번 양보해.
너가 만약에 네 애견남이 아, 너한테 헤어지자고 해 자꾸 어떨 것 같아? 화낼 거야. <laughs> 야, 이씨.
네, 때려요.
장난이 아니어?
너는? 야, 근데 아름이는 잡을 것 같아, 계속.
그니까.
나 이제 안 그래.
아, 왜?
미안해.
멍까지 마! 너 맨날 그랬잖아!
내가 잘할게.
나 이제 안 그래.
멍까지 마! 너 만날 거잖아. 너 다시 만날 거잖아.
이제 오지콘 안 좋아할게.
<laughs> 나 이제 군인 안 좋아할게. 이럴 거잖아.
난 근데 남자 많이 만나기 싫어.
한 남자한테는 올인하는 스타일이야?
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고치셔야 돼.
어, 고쳐야 돼.
근데 나는 한번 호되게 당해봐야 고쳐진다 생각해.
응. 어, 한 번 그, 진짜 그 약간 남자를 만나야 돼.
진짜.
약간 조금 나쁜 남자를 한 번 만나봐야 돼.
진짜 헤어져 봐야 돼.
어.
이거는.
너무 착한 남자를 만나서 그래. 결론!
고치세요.
어, 이거는 무조건 고쳐야 되고, 어, 이거 인지,
안 그러면 진짜 헤어져.
헤어짐을 무기라 생각하지 마세요.
어. 열 번째 고민입니다.
남친이랑 전 남친들이 다 한 달도 안 돼서 관계를 가지자 하는데 이게 정상인가요?
그거는 그냥 욕구 불만인 사람들 욕구를 채우려고 만나는 그런 거 아닌가.
야동을 너무 많이 보신 거 아니야, 남자?
나는 근데 미성년자 때는 안 된다고 생각해. <laughs>
저도 근데 고삼 아니면은 뭔가
아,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해.
그 사람 공부해야지.
근데 너를 그 나이를 떠나서 그러니까 기준이 좀 애매모호해. 그냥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 그 기준은?
근데 성인은 가능.
한 달.
어, 나는.
아, 근데 성인도 한
저도 안,
아, 난
달이면은.
저는 안 가.
솔직히 안 돼.
저는 순결.
<laughs> 혼전 순결이야, 너?
왜, 뭐래.
구라치네.
근데 요즘에 요즘에는 막 선사랑 후 사김 이렇게 되게 많이 하잖아.
그거 싫어.
나도. 아, 나 근데 왜 싫냐면 너무 불순해.
확인하고.
그 의도가?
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사겨? <laughs> 난 스킨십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나도 스킨십이 없으면 안 사귀고 싶어. <laughs> 하지 말라고, 그거.
그러니까 난 스킨십이 없으면 안 만난다는 주의야.
그치.
왜냐면은 난 사랑이 없다고 생각해, 스킨십이 없으면.
없으면 그치, 사랑이 스킨십도 사랑의 일부분.
어. 근데 관계는 말이 다르다. 지금 나이에서는 나는 나는 반대. 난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만약에 남친이 아 나영아 어쩌고저쩌고 아, 아 미영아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난 무조건 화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우리 엄마 본다고 이거.
근데 이게 나이가 안 나왔으니까 정상인가요?
아, 성인이면
라고 하면은 저는 나눌 수 없다고 봐요.
나이를 공개하세요.
이건 사람마다 다르고 진짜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
그러니까 그 행위가 사랑한다는 징표일 수도 있다?
아, 근데 저는 그거는 싫어요.
아니 그 사람이 너무 사랑해서
그걸 해야 꼭 사랑한다? 그건 또 아니, 아니잖아.
아니 그 그건 아니고
그걸 해야 사랑을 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본인만 좋으면 상관이 없는 거지. 근데 정상 비정상으로 나눌 수는 없다. 그냥 본인이 좋으면 하시면 되고 싫으면은 아 너무 빠른 것 같다 말하시면 돼요.
아, 나눌 순 없. 팀을 잘하시고.
잘하시고 잘하시 잘합시다.
<laughs> 잘합시다. 열한 번째 고민입니다.
저 고일인데 경험 많은 남친이 자꾸만 진도 빼려 해요. 십 일인데 뽀뽀했어요. 너무 싫어요. 어케 언니들?
십일 일이면 뽑아해도 되지.
십 일 뽀뽀는 괜찮아.
나는 우리
십 일 뽀뽀는 괜찮아.
야, 십 일 키스까지 가능했네?
오늘부터 일 일 하고 쪽 할 수 있어.
나도.
뽀뽀하고 키스.
뽀뽀? 근데, 근데 그거까지 모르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솔직히 썸 탈 때도 막 아, 손잡고 싶다, 안고 싶다, 뽀뽀하고 싶다 생각도 하고 뭐 고백 받았을 때도 아 하고 싶다, 지금 지금 진짜 하고 싶다,
응.
근데 안 사귈 때도 그런 상상은, 상상을 하지 않아?
뽀뽀하고 싶다.
어, 나 무조건
아,
어, 하, 나도
키스하는
하고 싶다.
해.
상상해.
나 결혼하는 상상까지 해.
아, 하고 싶다.
아니, 그거는 왜?
나도.
다시까지 생각하는.
밤마다 생각 안 하나, 길마다.
아니, 키스하는 상상해.
누구랑?
하지 말라고!
근데 너무 싫으시다고 하니까 싫으면은 싫다고 꼭 말하세요.
응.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요.
맞아. 막 이끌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싫으면 싫다고 말하세요.
네.
근데 경험 많은 남친은 어떻게 하실지?
근데 나는 경험 많은 남친이 싫어.
나도.
난 목소리 좋아.
근데 이게 끝이었네.
끝이야.
끝이에요 이게.
네, 제 고민 상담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와, 박수! 제 영상 오늘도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댓글. 제가 댓글 달면은 무조건 댓글 다니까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laughs> 조용히 해. 아, 그거 아니야.
샤넬 받아가자.
<laughs> 백만 유튜버 만들어 샤넬백 받아가세요. 안녕.